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구월이 돼가는데 슬슬 날씨가 풀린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치즈랑 같이 캠핑을 왔습니다. 진짜 구독자님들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물론 아직 덥긴 하지만 숨이 턱 막히던 그런 공기가 이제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그 말은 즉 본격적인 캠핑 시즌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렸을 때 이 델몬트 병 기억나세요? 저 여기다가 할머니가 항상 보리차, 결명자차 끓여주셨는데 그 물이 되게 맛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 병이 다시 부활했습니다. 이렇게 조그맣게 다시 팔더라고요. 야, 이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아, 시원하다. 여러분, 이제 바람도 불고 이제 가을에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아, 여름에 살짝 좀 처지긴 했었거든요. 컨텐츠를 찍어야 되는데 너무 더우니까 막 엄두가 안 났었는데, 아, 이제 뭔가 더 열심히 나가봐야겠습니다, 여러분. 댓글에 많이 달리거든요. 건강보다 영상을 챙겨주세요. <laughs> 더 열심히 가을에는 많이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치즈 몸보신 좀 시킬게요. 치즈 많이 먹어. 아, 여러분 이제 시원하게 커피 한잔 해야겠죠?
아, 여러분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시원한 커피가 완성됐습니다. 같이 짠 하실까요? 우캬. 최근에 너무 더워가지고 치즈가 털이 이중털이라 또 더위를 많이 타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치즈를 일부러 안 데리고 왔는데 그래서 좀 적적했었는데 또 함께 하니까 진짜 캠핑이 훨씬 더 즐거워졌습니다. 그치 치즈야? 응? <laughs> 아, 여러분 이렇게 선선한 바람 맞으면서 엘피 딱 들으니까 정말 감성적인 것 같아요. 어, 제가 좋아하는 가을 음악은 잔나비의 가을밤에 든 생각, 그리고 카더가든의 밤새, 폴킴의 오늘 밤, 그다음에 조지의 고칠게, 이런 음악들 되게 좋아하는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최애 가을 음악은 어떤 노래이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편 인트로에 예쁘게 깔아보겠습니다, 음악을. <laughs> 아, 좋다. 정말 캠핑이라는 게 무서운 게 나오면 이렇게 좋습니다. 뭔가 나가기 전에는 더워서 걱정했는데 뭔가 차분해진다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야, 어떻게 여덟 시에 딱 맞춰주셨네. 짐이
아, 그리고 일본 스노우피크 본사 다녀왔을 때 그때 선물 받았잖아요. 어떤 선물을 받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 보라색으로 된 설봉 컵, 이 보라색 본사에서 하는 시에라컵 두 종류 되게 예쁘죠? 필드 스파에서만 판매하는 시에라컵 두 종류와 그 다음에 장작 가방을 줬는데 장작 가방이 정말 퀄리티가 좋습니다. 이게 본사에서만 파는 가방이래요. 이 버클을 열면 여기 안에 장작을 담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저는 캠핑할 때 진짜 언박싱 할 때가 가장 설레는 것 같습니다, 진짜로. <laughs> 아, 여러분 드디어 저녁 시간이 왔습니다. 캠핑 유튜버를 하면서 살이 너무 많이 쪄서 다이어트 한 이후로는 평일에는 거의 닭가슴살로 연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캠핑 오는 날이 더 기다려지는 것 같습니다. 아, 며칠 만에 제가 먹고 싶은 음식을 먹는 건지. <laughs> 오늘 메뉴는 쿠팡에서 주문한 고메 양꼬치고, 그리고 또 양꼬치에 빠질 수 없는 칭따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못 참겠다, 못 참겠어.
여러분 같이 짠 하실까요? 무캬. 아, 아 이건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행복인 것 같아요, 진짜. 아. 야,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laughs> 찍어라. 찌란 찍어서. 음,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말할 생각을 못하고 계속 먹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칭따오 따라서. 야, 진짜 밀가루 참는 게 제일 힘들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주중에 꾹 참고 안 먹었던 게 하나 있었는데 바로 요아정. 아, 너무 먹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요아정 배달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릭 요거트를 얼려왔거든요. 와, 거의 얼었다. 샤인머스켓 올려주고. 아, 안 녹은 게 신기하네. 그럴싸하지 않나요? 무아. 음. 그릭 요거트 이거에다가 꿀 조금 뿌리고 과일 넣고 시리얼 넣으니까 맛이 똑같아요. 어, 이거 진짜 캠핑 와서 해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어차피 여러분 요거트는 살 안 찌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불멍을 생략할까 했다가 그래도 불만큼은 구독자님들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간이 화롯대를 가져왔습니다. 이게 실내 불멍하기 딱 좋은 화롯대인데 겨울에 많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랑 치즈는 어제 잘 자고 일어났는데 어제 캠핑 해보니까 이제 점점 가을이 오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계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 저녁은 진짜 선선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 가을하고 겨울인데 슬슬 이제 화목난로도 꺼낼 수 있을 것 같고 저만의 집을 짓고 쉘터 안에서 그 안에서 활동하는 걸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 점점 더 기대되는 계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저랑 치즈랑 함께한 가을 캠핑 어떠셨나요? 저랑 치즈는 어제 힐링하고 이제 집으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앞으로 가을 시즌에 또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음 주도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 캠핑하세요.
Young, and we didn't wanna be exposed.
안녕히 계세요. 가자.
Even though it was cold, we were never wearing proper clothes.
아, 여러분 캠핑 가려면 뛰어야 됩니다.
Always trying to be cool, trying to be those bad guys, smoking cigarettes behind the school.
아.